안녕하세요. 행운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내년 날 삼재인 뱀띠의 한 해 총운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아참, 그 전에 그 앞전 영상에 제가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했는데 이 구독을 신청해 주신 분이 계셔서 제가 이 이벤트 약속을 지키고자 이렇게 등 소원 카드를 제가 이제 작성해서 바로 이제 붙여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인증샷을 해서 저 보내드릴 건데요. 이 구독 신청해 주신 분이 저기 충북 제천에서 그 저 조그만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인데, 어, 저 소원이 금전이 안 돌아서 금전풀이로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기도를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약속을 지키는 중입니다. 이렇게 저한테 어 저기 내용을 다 보내주셔서 제가 카톡으로 받아서 여기 기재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등에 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원 카드를 제가 이제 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벤트에 참석하셔가지고 이렇게 당첨되신 분은 제가 꼭 약속을 이렇게 지켜드리고 기도도 일주일 동안 열심히 빌어드릴 겁니다. 물론 이분도 열심히 본인이 자기 자신을 잘 빌어야 성불에 가까울 수 있으니까 그 점 유념하시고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제가 한번 열심히 빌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는 계속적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이제 첫 번째 주자로 뽑히신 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렇게 행사에 참여하시면 이렇게 일주일 동안 제가 무료로 이벤트를 실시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올해는 모든 일이 탄탄대로를 달린다는 형국이고요. 또한 모든 에너지가 상승하는 어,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상승의 의미는 재물을 뜻하는 거겠죠. 대인관계를 중히 여겨야 하며 해외에서 사업운도 보이고요. 어, 사업자가 더 좋은 한 해이며 학업이나 취업, 승진의 시기입니다. 어, 재물운은 재물이 따르니 태평성대가 있다 하여 또한 시간과 금전을 아끼라고 합니다. 좋은 세월을 허비할 수 있다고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고요. 애정운은 자식운이 있으며 애인이 생겨 미래를 약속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건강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동차 사고 조심해야 하며 당뇨, 고혈압, 빈혈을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운이 좋아도 본인의 노력이 필요하며 조심할 부분은 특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찾아뵐 때는 날 삼재인 닭띠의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